구독과 사랑입니다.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마창진 인구는
100만!
100만 유튜버
화이팅! 아, 왔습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걱정했거든.
아, 나 아까 비가 많이 와가지고 사실 촬영 못할 뻔했다.
네. 걱정했는데 오늘 저희가 또 오동동에 왔습니다. 오동동. 오동동은 또 창동하고 맞죠? 이 도로 하나.
도로 하나로.
길 건너 차인데 또 이것도 분위기가 다른 동네입니다. 오동동.
우리 어디서 만났지? 오늘?
코아 앞에.
아, 코아 앞에.
우리 약속 장소 아닙니까? 약속 장소 코아 앞이요.
코아 양가 앞에서 오늘 만나가지고.
오동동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동동에 뭐가 있습니까?
오동동 하면 떠오르는 거는 사실 가라오케가 많고, 그리고 다시 떠오르는 통술거리, 그리고 뭐 참치집?
가라오케, 동생거리가 있고, 참치. 아,
그 정도, 유흥은 뭐 그 정도라고 보고,
맞습니다. 예. 제가 또 알아보니까 가라오케라는 어떤 지금 형태의 가라오케 말고 어쨌든 술을 마시면서 노래 부르고 가는 가라오케 형태가 우리나라 최초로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이 형태가.
아, 오동추야 달이 밝아, 아, 오동동이야.
동추야 다머리 밝아 뭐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아, 오동동 민요.
네네네. 그런 게 왜 나왔냐. 이 동네가 진짜 그 술 문화가 보통이 아닌 동네다.
맞지. 근데 정확하게 그 노래가 여기가 맞잖아. 발원된 그 노래가.
네, 그렇게 맞습니다. 예. 그래도 결국에는 네, 맞습니다.
논란이 있지만 오동나무 밑, 오동나무 달빛 아래, 그만큼 번성했던 오동동이지.
예. 오동동이죠. 예. 거의 뭐 쉽게 얘기하면 얼마 전 상남동 같은 불야성, 밤에 불이 꺼지지 않는.
그게 원조라고 보면 되지 뭐.
그렇죠, 그렇죠. 이 오동동이 참 재밌는 곳입니다. 이렇게 술 문화가 많고 막 이렇게 흥청망청 사실 동네긴 한데, 이 보시면 조금 이렇게 진지한 어떤 것도 있습니다.
소녀상.
예, 소녀상. 야, 이 소녀상이 이 오동동에 위치하고 있는데, 근데 이름을 이제 소녀상이라고는 안 부르고 인권 자주평화 다짐비라고 부른다고 해요.
아, 인권, 자주, 평화, 다짐비.
예, 예, 예. 그 여기가 이제 마산이 예전에 일제시대 때 그 항구로 이렇게 발전되었던 도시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많은 수출도 나가고 뭐 또 제국주의 이렇게 수탈해서 빼앗아 나가는 어떤 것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우리 여성분들, 그죠? 전쟁터로 같이 끌려나가는 뭐 그런 분들이 이제 듣기로는 이 지역이 여기가 거기 이분들이 나가기 위해서 집결했던 위치였다고 합니다.
아, 가슴 아픈 또 사연이, 나 역사적 사연이 있는 거지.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 그 역사를 잊으면 안 되거든요. 네, 우리 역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 잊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했는데 굉장히 말이 많대요. 여기가.
음,
왜 술 먹고 있는데 왜 이런데 이게 있냐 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얼마 전에 보니까 극우 단체들은 여기 와가지고 이거 철거해야 된다고 자기들끼리 나간 건데 자기들이 뭐 문파로 나간 건데 왜 이걸 하냐면서 완전 여기서 행사도 했는 모양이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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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나쁜 놈들.
아, 그럴 때는 우리가
가고 막 보호해야 되고 보호도 하고 그 사람도 막 가지고 싶지만 어쨌든 예, 그런 곳이었습니다.
막아야지, 막아야지, 막아야지. 바로 막아야지. <laughs> 음.
예. 또 하나 3.15 의거 발원지입니다.
어. 아,
우리 대한민국 역사를 바꾼 4.19 혁명 이전에 도화선이 됐던 3.15 의거 마산에 의거의 발원지 여기가 이걸 또 기념하고 있습니다.
아, 3.15 그거. 음, 아,
이 다 술집 사이에 있기 때문에 사람들 그냥 뭐 불 꺼진 건물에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주 역사, 마산의 역사를 보여주는
아, 어. 3.15 그거 발원지를 기억하다. 아, 건물도 너무 멋있다.
여기 한번 구경 가볼까요?
아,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예.
어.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구경하러 왔습니다. 예.
예, 들어오세요.
네, 한번.
처음 오셨죠?
네, 맞습니다.
예,
예, 보통 이제 지하에서 영상을 보시고 1, 2, 3층 전시실 이제
예,
네네.
관람을 하시거든요.
네네네.
예.
영상 8분짜리 한번
아, 예.
예, 잠깐 보겠습니다.
보시죠.
예.
예.
예, 제 따라오세요.
예. 준이가 영화관 전세냈다.
오늘 대관했습니다.
대관했습니다.
네.
예.
<laughs>
영상은 총 8분 정도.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담
마산에서 부정선거에 저항하는 민주주의 운동이 발생했습니다. 이승만 독재 정권이 저항했던 3.15 부정선거에 대한 저항이었습니다. 마산 시민을 비롯한 많은 학생들이 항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죠. 한국 정부 수립 이후에 일어났던 최초의 민주주의 운동이었습니다.
김주열 열사의 시신이 바다 위로 떠올랐다. 머리를 관통한 20cm 최루탄. 무자비한 폭력이 17 고등학생을 죽게 하고 그를 바다에 던진 것이 사진을 통해 알려졌다.
저희 마산고 21기 김용신 선배님 그리고 19기 김영진 선배님들도 저와 비슷한 나이대에 시위 현장에 맞서다 돌아가셨다고 들었습니다. 이런 역사를 배우고 알게 되면서 12명의 3.15 열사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름들이 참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오늘의 민주주의를 있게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민주주의를 위한 길에서 꽃다운 나이에 돌아가신 김주열 열사님의 희생으로 우리는 지금 민주주의의 봄날을 누리고 있습니다. 저의 선배님이신 김주열 열사께서는 우리 지역 마산을 그리고 우리 학교 등굣길을 얼마나 걷고 싶어 하셨을까요? 저도 선배님처럼 누구나 가지지 못할 용기를 가지고 모두를 위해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감동적입니다.
감동적이기도 하고 좀 슬픈 역사로 인해서 조금. 마산 3.15 의거 발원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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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본격적인 오동동 거리로 내려가겠습니다. 아, 가기 전에 맛집도 한번 또 읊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고려횟집이라고 아주 오래된 횟집입니다.
고려횟집.
저기가 이제 초밥인데 숙성을 해가지고.
초밥으로 유명합니다. 광어 초밥밖에 없습니다. 광어. 오로지 광어 초밥인데 맛있습니다.
근데 맛이 기가 차지요. 네, 맞아요.
그리고 초밥 나오면서 그 맑은 지리탕이 나오는데,
지리탕.
지리탕.
야, 그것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까?
진짜요. 최고, 최고였어요. 제가 한 번씩 점심 때 갑니다.
아, 고려횟집 저기에.
예, 초밥. 1인분 12,000원인가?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맛집 홍보인가요?
자, <laughs> 오동동에는 이런 곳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오동동 투어 종윤이가 설명을 잘 해주세요.
오동동 투어. 또 이제 술 먹고 <laughs> 가는 양자강. 또 술 한잔 먹으면 또
양자강?
아, 딱 술 한잔 먹으면 또 우리 또 마무리는 양자강에서 하지.
짜장면 먹고 싶다, 아이가. 예. 그렇죠. 탕수육 하나 시켜갖고 소주 먹고.
탕수육 하나 시키가 소주 한잔 먹고.
예. 여기서도 뭐 많이 먹고 하지. 또 라면, 토스트
또
또 먹자.
이런 거, 아, 그런 것도 많이 먹고.
묵자.
아, 또 먹자.
이 가게도 이 이름으로 엄청 오래됐는데, 서마지기.
아, 서마지기.
예, 우리 그 무학산 꼭대기 밑에 보면 그 약간 평평한 이런 기억납니까? 정상 밑에 이렇게 무학산 정상에서 올라가기 전에 보면 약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낭만포차 서마지기.
좀 평평한 공간이 있거든요. 그 동네가 거기 명칭이 서마지기입니다. 서마지기. 사람들이 올라가면서 힘드니까 거기서 술도 마시고 가거든요. 뭐 막걸리도 먹고. 거기 명칭이 서마지기라.
또 한 군데 있지, 또 최 맛집, 츠키지.
어디 있습니까, 이게? 제 맛집. 제 기지라고 참치 아니면 참치.
참치 고래 하면 또 츠키지라고.
여기 마산에서 거의 제일 유명한 데 아닙니까?
제일 거의 유명하지.
2007년도부터 있었네요. 2007년도.
요, 그러면
제일 유명하지.
참 맞죠? 이게 예전에는 여기 유리창이 보여가지고 가게가 마치 작았었는데 밖에서 자리 있는 없나 이렇게 보면서 들어갔던 곳인데 지금은 이 사장님 장사 잘 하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되게 오랫동안 유일하게 남아있는 집이라 해야 되나?
이 츠키지 대표님께서는 정확한 시간과 정확한 그 맛을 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신다. 그 참치도 약간 부위 좀 썰어 더 내면 되는 부위를 과감히 잘라내서 진짜 좋은 부위만 제공하는 그런 정확한 맛. 그래서 나도 사실 참치나 고래를 다른 데서 많이 드셔보시지만 어떻게 보면은 뭐 다 타지역에서 오신 분들한테는 내가 대접하기 위해서는 츠키지만 간다.
이 집 간다?
츠키지만. 근데 마산에 또 츠키지 말고 그래도 잘하시는 데가 도화라고 저기 6호광장 조금 지나가지고 가면 있거든.
모릅니다.
거기도 괜찮아.
도화요.
도화.
지키지.
마구로노 사시미 됐어.
<laughs> 야, 정윤아, 니 일본어 장난 아닌데.
<laughs> 일본어도 잘하지, 형이야. 다음에 가면 가도 되겠다, 나는.
임마 이거 예전에 순사 출신 아이가.
<laughs> 순서. 이기 마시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코스로 가겠습니다.
<laughs> 방금 일본 사람인 줄 알았다.
아, 그냥 괜찮습니까? <laughs> 여기가 이제 오동동 사거리.
보통 오동동에서 술자리를 파고 나면 여기서 집으로 향하는 종착지지.
택시를 타고 집에 가는 곳. 네.
여기서 뭐 이야기도 마무리하고 담배도 한 대 피기도 하고 아이스크림도 한 개 사 먹고 커피도 한 잔씩 먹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는 오동동 사거리 밑으로.
아이스크림 한 개 사 먹고. 네. 이게 사거리. 밑으로 쭉 가보시죠.
그러니까 사실 비하인드 스토리가 뭐냐면 우리 어릴 때는 코아에서 밑으로 잘 못 내려왔다.
네. 그렇죠. 못 내려왔지.
왜 못 내려왔어?
무서워서.
무서워서.
그렇지.
<laughs> 무서운 형님들이 너무 많다 이거.
무서워서. 그러니까 애기는 무서워서 못 왔지요.
어릴 때는 그리고 응?
그때 창목 그 골목길에서 만났던 그 형님.
그 얘기들보다 더 무서운 <laughs> 사람이지.
그 형님들이 그 형님 레벨 한 2단계 3단계 형님들이 여기 깔렸었어.
그렇지.
예.
그리고 사실 옛날 형님들이 또 이렇게 무임금으로 일을 많이 시켰거든. 겨울철에는 고구마 팔아야 되고, 여름철에 뭐 또 할 때는 또 시원한 에어컨은 나오지만 또 업소 밑에 끌려가가지고 밀대도 들고 닦아야 되고 약간 그렇게 그런 시절이 있었지.
아, 그런 거 있었지. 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은 추억인데, 그 사실 코아 밑으로는 사실 눈길을 못 줬지.
그렇죠.
어릴 때는.
여기는 쳐다보죠.
성인이 되고 나면 뭐 할 수 있겠지만은 무서웠어. 너무 무서운 형들 많았거든.
여기는 어둠의 공간이죠.
어둠에 정확하게 마산 상남자 레벨 한 두 번, 세 번 위에 형들이 많이 계셨기 때문에 사실 가라오케들 많이 있지만 여기에 계신 분들이 잘 그래도 유지를 하고 계시니까 좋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진짜 많네요. 여기도 가라오케 1층, 2층 뭐 가릴 거 없이 그냥 가라오케 다 있네요.
정윤아, 가라오케가 왜 가라오케인 줄 아나?
예. 가라오케요? 가라오케 노래 부르고 하는데 그거 왜 가라오케지?
가라, 오케이.
아, 글로 가라, 오케이.
<laughs> 뭐, 아, 그게 아니가.
그게 아니고, 뭐 마실래? 하면, 건전한 데라고 생각하면, 과일 주스 준다요, 과일 주스. 주스 갈아줄게, 가라오케, 가라오케.
가라, 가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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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laughs>
<laughs> 요가 유명했던 호텔 자리인데.
여기가 옛날 고려호텔 자리가 지금 이제 없어지고 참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있었던 호텔 자리인데
우리 호텔.
어디가 고려 호텔이면
이렇게 있었어요, 건물이.
이렇게 있었지.
예.
아, 이 조형물 포함해가지고요.
아니, 뒤쪽으로, 저쪽으로.
근데 주차장이
아, 뒤쪽으로.
여기 주차장이었고 여기 이쯤에 경비실이 있었고.
있었고, 맞아, 맞아.
오동동 통술거리 통통통통 나오다 보니까 골목길 나오다 보니까 또 이 통술거리.
이게 오리지널 그 통술의 그 바케스의 얼음 단계 갖고.
아, 그렇지.
그죠? 그게 또 이렇게 조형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조형물로.
그만큼 유명하다는 거지. 그죠?
돈 좀 썼는데.
<laughs>
<laughs> 통술거리를 한번 들어가 가지고
예, 통술거리 쪽으로 한번 보시죠. 근데 이 신경이 보십시오. 여기 골목 입구에도 조그만데 통술집이 있고.
여기 통술집 많다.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영진 통술.
저는 한 번씩 수정통수.
수정통술. 저 위에 말쑥이 나는, 말쑥이가 사실 우리 저 친구, 재수씨 집에서 하거든.
예. 말쑥이 통수. 그래요.
그래가지고 난 통술, 말쑥이 통술 많이 가지.
말쑥이 통수. 그리고 또 많이 가는 거 목도리 많이.
묵도리 반계탕하고 뭐, 닭잡채.
맞지? 딱 잡지. <laughs> 여기.
해산다리 닭잡채. 여기 말쑥이 통술 닭잡채.
묵도리.
반계탕.
묵도리.
아, 묵도리에 반계탕과 닭잡채.
예전에는 밖에서도 한번 먹고 이랬는데.
여기 지금도 밖에서 먹으면 돼. 야, 웰빙 통술, 말쑥이 통술.
진짜 통수를 그리다, 그죠? 통수를 그려, 통닭.
통술, 아, 이 집도 유명하다, 이거.
여기도 유명합니다.
장작구이.
저 여기 최집인데.
맞아요.
아, 쟤야? 너무 비싼다.
아, 그래요? 여기도 유명해요.
또 이렇게 오니까 <laughs> 새롭노.
저쪽에서 들어오면, 없는데.
예.
아, 저 여기 와봤습니다.
아, 말쑥이 통술.
예, 이거 예전에 한번 와봤어요.
장모님께서 말쑥이 통술로 오세요 하시는 말쑥이 통술. 참 골목골목에도 또,
근데 여기도 은근히 형님, 뒷골, 골목, 진짜 이 어두운 뒷골목에도 이런 작품과 이런 것들, 그림들 다 해놨고.
현재호님이네. 영원한 보헤미안. 현재호 아트갤러리.
자, 오동동에 우리 유명한 통술거리도 한번 보고 왔고, 저 밑으로 또 고려 호텔 쪽도 한번 보고 왔는데, 또 다른 굉장히 유명한 게 있습니다. 바로
아구찜. 마산하면 또 아구찜이니까.
아구찜이 좋아. 예.
아구찜 하면 또 오동동이고.
그렇죠, 그렇죠. 그 굉장히 유명한 또 가게들도 있고, 뭐 여러 곳들이 있는데, 또 가게들 많이 있어요.
아, 너무 많다.
네, 많죠, 많죠.
선택장이 온다, 이거.
그렇죠. 그런 곳이기 때문에 거기 한번 또 가보시는 걸로. 출발!
아구 먹으러.
네.
<laughs>
이제 요가 또 최초로 원조라고 합니다.
오늘 원조 진짜 초가찜.
진짜 원조. 그렇다 하대요.
근데 뭐 곳곳에 있지만 대부분 다,
네. 아, 진짜 내가 뭐, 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좋겠네요. 아구찜 개발자 박영자라고.
저 집도 먹어는 봤어.
예전에, 여기 길 건너 이제 밑으로 전부 다 바다였었는데, 그 시절에는 이 집들이 전부 다 초가집이었어요. 진짜로. 그 시절 옛날에. 그래서 그 아구를 던져놨대요. 진짜.
아구 설명을 좀 하자면,
아구를 던져놨대가 그거를 이제, 아, 뭐 볼까 하고 이제 말란 거를 이제 꺼내갖고 이제 찜화시킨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작됐다.
나는 사실 아구라는 고기가 약간 생긴 것도 그렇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안 먹으니까 이것도 뭐 처음엔 버리다가 이것도 뭐 안 팔리고 하니까 또 그냥 놔두니까 또 말라갖고 먹었는데 뭐 약간 건아구처럼 돼 있는 걸 먹었는데 맛있으니까 먹었다.
네네. 그렇죠. 괜찮다?
야, 아구찜 진짜 많다.
다 아구찜 거죠, 아구. 오동동 아구 할매 본점.
오동동 아구 할매, 마산 오동동 아구찜 본점, 마산 본점 다 본점이네.
<laughs>
<laughs> 저 어시장 해안가 쪽에서 이렇게 골목으로 쭉 올라오시면 쫙 해가지고 아구찜 골목이 이렇게 형성돼.
맞습니다. 이 보시면 가로등에 그림이 또 아구찜을 들고 있습니다.
아구 귀엽네.
캐릭터가.
멀리서 보면 나 눈이 아빠가 피자 같다, 피자.
피자.
<laughs> 아, 이쪽도 그대로 아구찜.
<laughs> 예, 이 길로 올라가요. 예, 이 길로.
와, 여기도 아구찜이.
예, 다 아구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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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찜.
어디 갑니까, 오늘? 아구찜 먹으러.
이제 저쪽으로 가보시죠. 또 아구찜 맛있는 데가 있습니다.
맛있는 데가 있나? 다 맛있겠지, 뭐.
네, 다 맛있는데 한번 가보시죠.
고!
야, 이거는 그냥 뭐, 맞네.
뭐 딱 봐도 맛있을 가게 같은 느낌 좀 있죠. 예.
또 뭐, 세월도 녹아 있고,
제 그렇습니다. 그리고 황토벽이 또, 이야, 신기하다, 그죠?
황토네. 이야, 신기하다. 옛날 우정아구찜.
그러니까 우리 마산에는 특이하게 건아구와 생아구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죠? 저 보시면 메뉴 보시면 건아구, 생아구.
그렇지. 건생. 니는 건파, 생파.
저는 <laughs> 건어물을 팔지만 <laughs> 생파입니다.
나도 생파.
<laughs>
준이니는 무슨 파고?
저는 건하고 많이 먹어봤어요.
건하고 생하고.
오, 가보시죠.
니만 다른 걸로. 니 딴 거 먹어라. 우리는 같은 거 먹자.
<laughs>
겁나 맵게 먹죠.
<laughs> 진짜.
그러니까 이제 좀 이렇게 잘해.
몇 개 잘해? 난 너무 못 먹는데.
적당히.
갑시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야, 요 마산 옛날 우정 아구찜에서, 예? 아구찜입니다. 아구찜 한 그릇이 있다. 한 그릇이, 한 그릇이.
근데 사장님, 우리 촬영한다고 뭐 더 많이 주신 거 아이가?
아이고, 이 뭐 마산 인심 뭐 원래 이런 게 있네 뭐.
<laughs> 이게 지금 제가 이 소자가 중자가?
예. 대자 같은 중자. 중자입니다. 중자. 중자가 얼마고 이거?
중자는 얼마지?
33,000원이네.
아, 중자 33,000원, 소자 25,000원, 대자는 43,000원.
이야, 43,000. 특대 5만원.
특대는 종윤이가 4명 모이면?
종이 한 2명, 3명?
<laughs>
<laughs> 자, 와, 근데 양이 너무, 양이 푸짐하게 나온다, 그죠?
모이면 특대. 푸짐하게 잘 나오네.
예, 원래 또 아구찜은 또 콩나물, 이렇게 또 맛있게.
맞지. 또 마산하면 또 아구찜.
그렇죠.
또, 아구찜 하면 또 오동동.
대표적 음식입니다. 예. 오동동.
오동동 마산 아구찜.
오늘 오동동에서 또 마산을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유명한 맞지.
예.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이 살밥 많은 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먹음직스럽다. 근데 종현아, 이거 쌍추는 왜 줘?
그 고기도 아닌데 상추도 있죠, 그죠?
보통 쌍추 주는 데 없는데?
자, 잘 없죠?
왜 주는 거야?
여기 상추에다가 이거 콩나물 이런 거 싸 드시는 분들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아구찜을 콩나물에 딱 올리가.
네. 올려갖고 된장찌개 맛있게 생겼죠.
된장 맛있겠다. 진짜 옛날 된장이네.
이래갖고 딱 싸먹는 사람들은 또 좋아하고 이렇게.
아, 맛있겠다. 종윤이는 콩나물만 넣었지만 나는 아구로 살을 넣어야지.
아, 형님 쌀을 한 점 넣고.
아구살 딱 넣어갖고 콩나물도 몇 개 딱 넣고, 여기에 킥은 옛날 된장 아니겠습니까?
된장도 기가 막히더라고요. 먹어보시죠. 마산아이가! 마산아이가!
마사나이가. 그냥 쌀쌀하다 맛이.
다르죠? 네. 그냥 밋밋하게 먹는 거하고 또 틀리거든. 싸갖고 먹는 거하고.
이거는 아구 대창이네.
예.
아구대창.
근데 사람들이 보면 너는 맨날 뭐야 술만 먹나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또 밥도 먹고 이런 모습도 보여주고.
사실 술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아, 저도 진짜 별로 안 좋아합니다.
난 진짜 그거 하려고 먹는 거다. 마산아이가, 마산아이가. <laughs> 방금 쌈으로 했지만 사실 그 잔치는 장면 때문에 내가 술을 먹는 거지.
<laughs> <laughs> 진짜 진짜.
정확하게 형님은 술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laughs> 안 좋아하거든. 오동동 하면 딱 첫 느낌이 그거거든. 아구 골목, 통술 골목, 그리고 가라오케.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사실 그런 쪽으로만 생각을 했었단 말이야.
네.
근데 코아 양가에서 만나서 내려와서 보니까 평소에 신경을 사실 안 썼어.
음, 음. 그렇죠. 그냥 옆에 있어도.
소녀상이라는 게 있었고 너무 그런 좋은 또 역사를 생각할 수 있는 장소가 있었는데 오늘 보게 됐고, 또 그 바로 맞은편에 3.15 그 발원지, 그거로 인해서 또 그런 기념관이 존재한다는 거에 대해서 사실 오늘 너무 촬영을 떠나서 사실 다시 뒤돌아보는 그런 오동동의 모습을, 새로운 모습을 또 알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네네. 의미 있죠, 사실은. 우리 마산앞바다TV가 가볍게 뭐 노는 것 같이 보여도 진정성과 내용을 담아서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촬영 한번 하려면 맞지? 2박 3일 밤을 새워서 아이디어 회의를 하고 싶은데 잘 하지는 못하지만.
그렇죠. <laughs>
<laughs> 사실 아구는 이래 뼈에 붙은 게 진짜 맛있거든. 와, 근데 난 뜯어먹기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뭐시고 입으로 사바퀴를 하나.
형님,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아, 또 어마어마하게 먹네.
아니, 아구는 이렇게 볼가 먹어야 됩니다.
볼가?
볼가.
볼가?
볼가? <laughs> 볼가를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아니 정준아, 볼가 먹는다고?
네, 형님.
볼가 먹는 게 뭔데?
이 뼈를 입안에 넣어갖고 볼가 먹네요. 볼가.
볼가 먹는 게 볼가 먹는 게가.
볼가. 볼가.
볼이 통통하게 잘 볼가게 생겼다.
자, 볼가 드세요.
아구찜은 뼈에 붙은 살을 볼가 먹어야 맛있습니다.
볼가. 볼가.
다 먹나?
다 먹었습니다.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다. 아, 나 이거 왜 밥을 다 먹었어?
뭐 한 숟갈 넣었노?
아, 제가 요즘 그냥 좀
형님. 엊그제 창동에 창 뭐였습니까, 형님? 마산 아니네.
어? 대한민국 농부가, 어? 쌀 한 톨 한 톨, 어?
쌀을
농사를 지어가지고, 어? 얼마나 고생하시는데, 어? 나이 41살이나 먹고, 어? 아, 너 이거 내가 가르쳐야 되나? 빨리 한 입에 꿀꺽 해라.
마산 아이가?
마, 쌀 아이가 아니고, 마.
마산아이가.
<laughs> 아, 통통통통통통통통통도 있지만 콩콩콩콩콩콩콩도 맛있더라. 그래도 내가 제일 나이가 많고 형이니까 사실 동생들 앞에서 부끄럽긴 하지만 남은 돈 내가 다 챙길게.
네? <laughs>
내 끼다. 10,000원짜리는. 10,000원짜리는 다 내 끼다. 내가 이걸로 살게 오늘.
티 좀 있어.
하나 더 이상 안 된다. 자, 중인가 한개 줄까?
아이, 감사합니다.
잘 챙겨놔라. 김치 넣고 김치 한 개씩 넣어봐라.
김치가 뭔데?
김치 주머니.
아니, 몰라.
주머니 김치 아이가? 그런 말 안 쓰나?
겜치라.
김치.
좀 겜치라 주머니 이랬다.
김치, 김치, 김치. 김치 디비 본다. 김치.
모르겠어, 처음 듣는 소리인데.
김치 넣어라, 그때 김치에. 아, 그런 말 안 쓰나?
이것도 하나 나오겠네.
어. 아구가 잘 생겼네.
기타 있고 있네.
미남이네, 미남.
미남이다. 실제로 보는 아구보다 한 100배에 1000배에 잘생긴 것 같다. 실제로 보면 진짜 못났는데 잘
<laughs>
공원 앞인데.
표현했네.
이거 기타 모양이 이
귀엽게 생겼다, 맞지?
네, 귀엽네요.
건물이다.
볼따구 살도 뽀동뽀동 올라가지고 저 볼을 갖다 볼가 먹고 싶네.
있어.
오늘 아구찜 맛있었나, 정윤아?
아구찜 찌기지!
어. 찌기나! <laughs> 아, 근데 아구가 너무 귀엽게 잘 표현됐다, 맞지?
그러니까요. 이 아구찜 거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어. 와, 근데 아구 볼을 보니까 진짜 볼가 먹어야 되겠다.
빨간 먹어야 된다.
볼가 먹어야 되겠다. 볼이 뽀동뽀동 해갖고.
<laughs> 예, 아구 잘 먹었습니다, 오늘.
아구 잘 먹었습니다. 자, 갑시다.
춘추원,
춘추원. 춘추.
춘추원.
어.
야, 오동동은 요정과 바가 바의 동네. 야, 대표적인 요정이 뭔지 뭐, 엘프, 날개 달린 엘프가 있나?
아이고.
아이가, <laughs> 요정, 잘 모르지만, 예, 청수원, 춘추원 뭐 이런 곳들이 있었대요.
<laughs>
근데 여기가 바로 그 건물인가 봐요. 여기 보시면 옛날 그때 당시에 행이 이게 간판입니다.
어. 어. 아, 춘추원이라고 적혀있네.
여기 새긴 게 보입니까?
어.
춘추원.
돌에다가 새겨놨네.
돌에다가 파놨어.
음.
여기 입구였겠지?
음.
그죠?
음.
지금은 막혀있지만, 지금은 요정은 온데간데 없지만, 악마만 있지만.
어. 어. 어.
<laughs> 춘추원.
음.
아, 그때 이거
아, 다리 발레.
오동추야.
아, 오동추야 다리 발레.
형님 여기 보십시오.
어. 아, 여기 나온다.
오, 오동동 타령 이제 노래 가사다, 그죠?
음.
오동추야 달이 밝아 오동동이냐, 동동주술 타령이 오동동이냐. 아니요, 아니.
오동동 타령. 야인초 작사, 한복남 작곡. 이야, 오동동 타령 정확하게 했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 이 노래 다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유명한 노포 짜장면. 만득반점이라고.
이야, 이거 상당히 오래됐겠다.
이야, 오래돼 보이네.
노포, 딱 노포 냄새 나지 않습니까?
아니, 골목골목 자체가 너무 세월에 진짜,
그렇죠. 진짜 오래된 중국집 맞죠? 이제 여기로 나가면 이제 아까 그 소녀상 옆으로 나오고.
나가면 소녀상 옆으로 나오는. 여기도 아구찜, 정원초가 아구찜이라고 있구나.
여기 사람 많이 차면 정원초가 아닙니까?
아, 정원초가. 아!
정원초가.
사람 많이 차서 정원초가 아구찜.
정원초가. <laughs>
아. <laughs> 그냥 곳곳에 오동동 혼자 골목에 또 이런 가라오케?
오케이.
가라오케?
야, 신기해. 진짜 이런 데 많다, 그죠?
이야, 이거는 예술 작품이지만 사실 조금 19금이 걸려야 되는 느낌의 그림이네.
그렇네요.
비춰주지는 조금 그렇겠다. 오동동 통술골목, 야, 여기가 아까 소리길이네. 소리길.
노래가 나와야 되겠네, 그러면. 딱 오동추야, 맞죠?
맞지.
자, 아까 낮을 때 본 모습과 또 해가 지고
낮에 본 오동동과 밤에 본 오동동.
이제 간판에 불이 좀 들어오고.
이야, 낮에 본 오동동과 확실히 밤에 본 오동동의 차이가, 다르다.
분위기가 좀 다르다, 그죠? 와, 오늘 이렇게 오동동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아,
낮에 와서 밤에,
야, 요새 빈 가게 많은데 이 집 꽉 찼다.
오, 이야, 세자 책돈 고기 맛있더라, 근데 이제.
이야, 좋다. 보기 좋다. 보기 좋다. 저도 한번 가봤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우리 오동동 한번 길을 한번, 밝은 길을 한번 비춰주세요. 이야, 지금 사실 예전에 비해 불빛이 많이 죽었지만 그래도 오동동의 밤은 빛난다.
그렇죠.
오동추야 달이 밝아 오동동.
달이 딱 저 하늘 위에 떠 있었으면 끝내줬을 텐데, 그죠?
아, 진짜 멋지겠는데 달이 떠 있었습니다.
예, 끝내줬을 텐데.
오동동에서의 촬영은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사실 마무리는 뿅 하고 절로 나타나자.
마무리를 하고
우리 진짜 하나 둘 셋 뿅!
뿅!
아, 순간이동 오동동 사거리까지 순간, 바로 앞이다.
오, 예. 좋네, 순간이동. 날라왔습니다. 네. 아, 오늘 오동동 구경 잘했습니다. 네.
아, 사실 항상 찍으면서 느끼는 거지만 오늘 이 편도 다 소개하지는 못했다라는 아쉬움이 있고.
아, 그렇죠. 뭐, 덜 이렇게 알려 전달됐을지 모르겠으나, 그래도 곳곳에 우리가 보여드리고 싶은 것들, 뭐, 소녀상, 그리고 3.15 발원지, 뭐, 아구거리, 통술거리, 이런 걸 보여드리면서 오동동의 향수와 추억을, 뭐, 술 생각나면 또 오동동으로 오시고, 먹을 거 많습니다. 그죠?
그리고 뭐 술, 여기 가라오케 문화에 대해서 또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도 사실 유튜브 방송이라는 게 19금으로 해가지고 또 하기에는 약간 제약이 있다 보니 조금 아쉬운 마음이 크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낮에 와서 또 밤거리에 이렇게 또 휘황찬란한 오동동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오늘 하루 알찼다.
네, 또 우리 또 좋은 마산 컨텐츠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자, 마사나이가!
마산아이가! 사나이가!